두 번째로 찾은 곳은 서울 서대문구. 약속이라도 한 듯 삼삼오오 모여 한 곳으로 향하는 식객들 발걸음 따라가 보니 입구부터 널찍한 가게 곳곳을 꽉꽉 채운 식객들, 벌써 그 인기가 느껴지는 오늘의 메뉴, 그 정체가
이야.
어, 뭘까요?
궁금하다.
저희 스테이크 보쌈 사 인분 주세요. 사장님, 저희 스테이크 보쌈 세 개 주세요.
스테이크 보쌈 사 인분이요.
스테이크 보쌈이요?
보쌈인데 스테이크예요?
스테이크에 보쌈까지? 그 가격이 만만치 않을 텐데요.
두 개 같이 나오는 걸까요? 음?
스테이크 보쌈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드디어 밝혀지는
뭘까요?
보쌈으로 스테이크를 만들었나요?
스테이크 보쌈의 정체, 어디 한번 봅시다.
음, 뭐죠?
보쌈 아니에요?
그냥 보쌈 같은데?
쫘르르 흐르는 윤기에 탱글한 속살, 촉촉하고 부드러운 보쌈은 봤고, 그런데 스테이크는 어디 있어요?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요. 약간 겉에가 스테이크 느낌이 나지 않나요?
스테이크처럼 약간 구워서 약간 바삭바삭한 맛도
어.
아, 보쌈을 구운 거예요?
살짝 있고, 근데 속은 엄청 촉촉해요.
스테이크 보쌈에 이어 등장하는 또 하나의 메뉴.
좀 이색적이네요. 막국수?
막국수.
오!
보쌈이 있는 곳이라면 무조건 함께한다는 매콤달콤 시원 쫄깃한 막국수 등판이요.
꼭 같이 먹어야죠, 짝꿍처럼.
후루룩. 그리고 보드라운 두부 듬뿍 넣고 칼칼하게 끓여낸 김치찌개까지. 푸짐하고도 기막힌 구성의 스테이크 보쌈 정식.
오, 팔천 원? 만 원?
얼마니 얼마만 먹을 수 있니?
사실 저거 만 오천 원이어도 어?
칠천 원도 아니고 육천오백 원.
아니에요?
뭐,
에?
<gasps> 와.
뭐라고요? 잘못 들은 거 아니죠?
아니, 찌개만도 사실 몇천 원씩 하잖아요.
다양한 메뉴를 한상에 누리는 아찔한 행운의 가격 육천오백 원.
그렇죠. 세 개 다 해서요?
그렇다면 고기의 양이 적은 건 아닐까요? 확인을 위해 주방 습격!
그러게요.
보쌈고기 손질이 한창인데,
저게 일 인분이라고요?
그런데 일 인분 고기 양이 무려 이백 그램?
응? 아!
에이.
가만히 있어보자.
어? 그,
요즘 한 사람당 만 오천 원 이상은 줘야 맛볼 수 있다는 보쌈. 같은 양으로 환산해도 평균보다 절반 이하.
그쵸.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
근데 고깃값만 저 값이
말이.
공장과 직거래를 하기 때문에 시중보다 삼십 내지 사십 퍼센트 정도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나와요?
아니, 그래도요.
같은 업종 종사자끼리 모여 공동 구매로 재료비를 절감한 덕분에 싸고 맛있고 푸짐한 메뉴를 제공할 수 있다네요.
공동구매하기도 하네요.
덕분에 손님들은 룰루랄라.
아, 저런 집은 진짜 고맙죠.
자고로 고기는 쌈에 싸줘야 제맛. 먹고 또 먹어도 질리지 않는 맛이라고요.
다른 보쌈은 퍼석퍼석하고 맛이 없는데 여기 육즙이 가득하면서 부드러우면서 입안에 들어가면 살살 녹는 맛?